혹시 생성형 인공지능과 대화하다가 대화가 옆길로 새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쏟아지는 정보에 압도돼서 정리가 안 될 때도 많으셨죠? 저는 이런 문제를 프로젝트 관리의 관점으로 비유하면 스코프 creep, 즉 범위의 변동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계획했던 목표에서 벗어나 불필요한 작업이 추가되면서 시간과 자원을 낭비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생성형 인공지능과의 대화 속에서도 scope creep 문제가 자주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처음에는 A에 대해서 묻다가 생성형 인공지능의 답변에 이끌려서 B, C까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질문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시간 낭비 없이 생성형 인공지능과의 대화를 효율적으로 알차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지 전략과 방법을 소개할게요. 내 아이를 생성형 인공지능과 협업할 수 있는 인재로 키우는 방법. 안녕하세요. 미래아이TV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생성형 인공지능과의 대화 세션 하나를 하나의 프로젝트로 간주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대화에 들어가기 전에 대화 계획서를 작성하는 거죠. 생성형 인공지능과의 대화를 프로젝트처럼 관리하면 시간 낭비를 줄이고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첫째, 체계적인 목표 설정 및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프로젝트로 접근하면 대화 세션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필요한 정보나 질문을 미리 준비해서 대화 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이를 통해서 목표 달성에 집중하고 시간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효율적인 정보 획득 및 활용이 가능해집니다. 필요한 정보 위주로 질문을 던지면 불필요한 정보에 압도되지 않고 핵심 정보를 효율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마인드맵이나 노션과 같은 생각 정리 도구나 메모 도구를 동시에 활용하면 대화 내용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아이디어 간의 계층 관계나 연결 관계까지 파악해서 정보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죠. 셋째, 질문 및 대화 스킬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구두로 대화를 나누는 것과는 달리 대화 내용이 기록으로 남잖아요. 그래서 실제 대화의 흐름과 과정을 분석하고 개선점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미리 작성해둔 질문 계획서와 비교해가면서 자신의 질문 방식과 대화 전략을 개선할 수도 있겠죠. 생성형 인공지능과 대화를 프로젝트처럼 관리하기 위해서는 무작정 대화창을 먼저 열기보다는 대화 계획서를 먼저 작성하면 좋습니다. 대화 계획서에는 크게 프로젝트 개요, 이번 문제 해결에 필요한 생성형 AI 모델이나 추가 도구 이름, 질문 목록을 포함한 대화 범위, 그리고 검증 계획까지 이렇게 4가지 핵심 내용이 들어가야 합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요를 생성합니다. 프로젝트명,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 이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기대 결과물이 무엇인지를 적어 놓습니다. 먼저 프로젝트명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의 핵심 주제나 키워드를 포함해서 작성합니다. 예를 들면 지구온난화의 원인 분석 같은 것이 있을 수 있겠네요. 둘째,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적어 놓습니다. 예를 들면 지구온난화의 주요 원인 3가지 이상 파악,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어요. 구체적인 숫자가 들어간 문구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셋째, 기대하는 결과물. 앞선 예에서 지구온난화의 주요 원인 3가지 이상 파악, 이 목표였다면 나는 이 정보를 활용해서 지구온난화 원인 분석 보고서 초안을 작성하겠다. 이런 식으로 최종 결과물을 명확하게 정의하는 거죠. 대화 계획서에 기입해야 할 핵심 내용 두 번째, 생성형 인공지능 모델 및 추가 도구를 선택해서 기입합니다. 우리가 선택해야 될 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 모델, 그리고 대화 내용을 효과적으로 정리하는 데 필요한 유료, 무료 도구들을 선택하는 거죠. 먼저 생성형 인공지능 모델을 선택하는 건데요. 어떤 종류의 생성형 인공지능 모델이 내 문제 해결, 그 목적에 가장 적합할지, 또는 어떤 게 더 사용하기 편리하더라, 이런 식의 개인적인 선호도를 고려해서 최적의 인공지능 모델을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서 챗GPT의 라이벌로 알려진 클로드의 경우에는 코딩에 특화되어 있어서인지 개발자들이 선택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또한 이미지 생성이 필요한 경우에는 품질이라던가 가격, 사용 편의성 등을 고려해서 선택할 수 있겠죠. 이렇게 생성형 인공지능 모델을 선택하는 것 말고도 대화 내용을 효과적으로 정리하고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툴들을 선택해 놓으면 좋습니다. 마인드맵 도구라던가 노트 앱, 필요하다면 오피스 365 같이 여러 가지 추가 도구들을 조합해서 활용하면 대화 내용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뽑아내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대화 계획서에 기입해야 하는 핵심 내용 세 번째, 대화 범위입니다. 즉, 질문 목록과 대화의 방향, 그리고 할당할 수 있는 시간 같은 것들을 적어 놓는 건데요. 먼저 질문 목록입니다. 주제와 관련해서 필요한 정보를 얻기 위한 질문들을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거예요. 여기서 잠깐 질문 작성 꿀팁 알려드릴게요. 좋은 질문을 만들어야 된다는 부담감만 버리면 질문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왜?
무엇을, 어떻게, 만약에 같은 것을 문장 앞에 붙여서 다양한 질문을 만들어 보세요. 둘째, 질문 목록을 바탕으로 대화의 흐름과 방향을 설계하는 겁니다. 어떤 순서로 질문해야 대화가 자연스럽게 흐를지를 예상해 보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팁, 예상 답변을 떠올려 보는 겁니다. 질문에 대한 예상 답변을 생각해 보면 다음에 어떤 질문을 해야 할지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겠죠. 또한 핵심 질문을 우선순위로 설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셋째, 대화에 할당할 시간을 정해서 집중력을 유지하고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해 보세요. 인공지능의 답변 속도 같은 것들을 고려해서 현실적으로 시간을 분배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획서에 핵심적으로 적어야 할 내용 네 번째, 답변 검증 계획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의 거짓말 문제, 즉 인공지능의 답변을 우리가 무작정 신뢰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 이미 많이 알려진 사실이죠. 때문에 챗GPT의 답변을 꼼꼼하게 검증하기 위한 계획을 미리 세워두면 좋습니다. 검증 방법은 크게 다음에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출처 링크를 일일이 클릭해 보는 겁니다. 답변과 함께 제시되는 출처 링크를 하나하나 클릭해 봐서 정보의 신뢰성을 확인하는 거죠. 만약 출처가 없거나 신뢰할 수 없는 경우 추가적인 검증을 진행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인공지능에게 답변의 출처를 제시하도록 요청할 수도 있어요. 둘째, 다른 검증된 출처와 비교하는 겁니다. 네이버나 구글 등 검색 엔진을 통해서 관련 정보를 찾아본다거나 사전, 백과사전, 뉴스, 논문, 전문가 블로그 등 신뢰할 수 있는 출처를 참고해서 답변의 내용과 비교해보는 거죠. 신뢰할 수 있는 출처를 미리 조사해서 계획서에 기입해두면 좋습니다. 셋째, 상식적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인공지능의 답변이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거나 너무 이상하다고 느껴지면 답변을 맹신하지 말고 다른 출처를 통해서 정보를 확인해야 해요. 인공지능의 답변은 항상 비판적인 시각으로 검토하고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생성형 인공지능과의 대화를 효율적으로 이끌어 나가기 위한 대화 계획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대화 세션을 하나의 프로젝트로 간주하고 체계적인 계획을 세운다면 생성형 인공지능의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해서 더욱 생산적이고 창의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미래 사회는 인공지능과의 협업 능력이 중요해지는 시대죠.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생성형 인공지능 활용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미래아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